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의 불법 이민자 단속에 반발해 수일간 이어진 시위의 기세가 한여름 더위 속에 한풀 꺾인 모습입니다. 엘에이 경찰국은 현지 시간 십육 일 보도 자료를 통해 일요일이었던 전날 도심 시위 현장에서 경찰에 체포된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육 일 미 이민세관 단속국이 엘에이 다운타운 내 불법 이민 노동자들이 밀집한 의류 도매시장 등을 급습해 대대적인 단속을 벌인 이후 도심에서는 이민자들이 구금된 연방구금센터 건물 등을 중심으로 이들의 석방을 요구하는 시위가 벌어졌습니다. 혼란을 틈탄 차량 방화와 약탈 등 범죄 행위까지 일어났습니다. 지난 십사 일 전국적으로 열린 노킹스 시위의 일환으로 약 삼만 명이 모인 집회가 열렸으나 대체로 평화적인 행진이 주를 이루며 별다른 소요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최근 엘에이 시위대의 규모가 줄어든 데에는 날씨의 영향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주 토요일인 십사 일까지만 해도 엘에이 다운타운 지구에서 낮 최고 섭씨 이십육 도 수준으로 온화한 편이었던 기온이 십오 일부터 삼십 도 넘게 치솟으면서 지역 기상청이 더위에 주의하라고 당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엘에이는 습도가 낮아 기온이 높아도 그늘에 있으면 그리 덥지 않지만 햇볕이 워낙 강해 직사광선에 노출되면 금세 피부에 따가움을 느낄 정도로 뜨겁습니다. 시위 참가자 중에는 비키니 수영복을 입은 여성들도 몇 명 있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